안녕하세요. 현도원의 연구일지 현도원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초간단 과거 분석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초간단 캐릭터 분석 아슈와 엘림스 편 지금 시작합니다. 아슈와 엘림스의 첫 만남은 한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이 연구한 감정 에너지와 아티팩트로 이루어진 연금술 이론을 설파하고 다니나 그 당시 사람들은 빛과 어둠의 에너지를 연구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혁신성을 받아들이기엔 아직 일렀고 엘림스는 모두에게 외면받습니다. 그중 엘림스의 이론에 흥미를 보인 유일한 사람이 아슈, 닥터헬이었습니다. 그렇게 엘림스와 아슈는 파트너로서 협업을 하게 됩니다. 서로의 연구 분야는 달랐습니다. 아슈는 맵 제작자, 엘림스 스마일은 아티팩터로서 서로에게 자극과 도움을 주는 관계였습니다. 다음에 제작할 맵의 장애물로 뭐가 좋을지 물어보는 아슈에게 엘림스는 감정 아티팩터답게 뒤틀린 감정의 덫, 탈수할 때까지 우는 허들이라는 괴짜스런 답을 했다가 사람 죽일 일 있냐고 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렇게 아슈는 최고의 맵 제작자, 엘림스는 촉망받는 아티팩터가 되었습니다. 또한 엘림스는 연구회에서 감정이론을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아슈의 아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등장하는 아들은 카이가 아닙니다. 아슈의 친아들이 이따금 연구실을 찾아오면 엘림스는 아슈의 친아들에게도 살갑게 대해줬습니다. 엘림스는 어린아이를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도 절친의 아들이다 보니 꽤나 예뻐해졌다고 합니다. 엘림스의 선물을 받아들고 가려던 아슈의 친아들이 넘어지는 걸 보고 심상치 않음을 느낀 엘림스는 이내 아슈의 친아들이 감정 에너지 상태가 심하게 꼬여있음을 알아챕니다. 아슈는 이 고민을 엘림스에게 털어놓았고 엘림스 본인은 해결해줄 수 있다고 자신만만해했습니다. 하지만 아슈는 이에 대해 영 못 믿어온 듯이 대답합니다. 그리고 아슈의 친아들에게 치료 겸 실험을 진행했던 엘림스는 미숙한 이론을 기반으로 사고를 내 아슈의 친아들을 죽여버리고, 와, 씨, 이거 완전 나쁜 개새. 엘림스는 자신이 최고의 아티팩터라는 건 자신의 오만과 착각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슈는 그대로 엘림스를 떠났고 엘림스는 가장 친한 친구의 아들을 죽였다는 트라우마에 사흘 밤낮을 벌벌 떨다가 아슈의 친아들을 다시 살려내야 된다는 일념으로 다시 연구에 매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아슈가 다시 엘림스를 찾아옵니다. 엘림스는 아슈의 텅 빈 눈동자와 초췌한 얼굴에서 아슈가 아들을 살리기 위해 여러 시도를 해봤으나 실패에 좌절한 상태임을 알게 됩니다. 아슈는 채널 초창기 때 설명드렸던 앙리 일 세를 따라 소원의 돌로 자신의 아들을 살리려고 했지만 앙리 일 세가 지멋대로 아린을 살리는 바람에 하... 아슈는 후유증에 시달리 아니 근데 이거 앙리 어둠의 지역을 다녀온 아슈는 후유증으로 어둠의 에너지에 잠식되어 있었고, 아슈는 엘림스를 원망하며 어둠의 에너지로 엘림스를 공격했습니다. 여기서 엘림스의 얼굴에 난 흉터가 사실 화상 자국이 아님이 밝혀집니다. 엘림스는 그대로 아슈에게 공격받아 오른쪽 눈을 잃고 크게 상처를 입는데 무의식적으로 아티팩트 카드로 반격해 아슈의 얼굴에 상처를 냅니다. 즉 엘림스와 아슈의 얼굴에 난 상처는 서로가 낸 것입니다. 엘림스는 괜찮냐며 아슈를 걱정하지만 아슈는 엘림스의 멱살을 잡고 너 때문에 하나도 괜찮지 않다며 원망을 퍼부은 뒤 나가버립니다. 엘림스가 자기 기술로 잃어버린 눈을 복구할 수 있었는데도 안 하는 이유는 눈을 치료하는 것이 이 일을 덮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 일을 잊는 것보다 자기 얼굴의 흉터를 보며 죄책감에 잠기는 것이 낫다고 판단하였기에 그대로 둔 것입니다. 아슈의 친아들을 살려내는 방법을 찾기 전까진 아슈의 앞에 설 수 없었지만 엘림스는 아슈의 행방을 종종 찾았고 동화나라에 정착했다는 소문을 끝으로 소식이 끊기게 됩니다. 아슈와 엘림스가 멀어지게 된 과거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엘림스와 아슈 얼굴의 상처가 서로 낸 거였다니 저도 조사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엘림스와 아슈의 이야기는 이 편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그동안 목이 안 좋아서 초간단 분석 시리즈 업로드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차차 목소리가 좋아지고 있으니 업로드 횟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도원의 연구일지 다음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